노스페이스로 고고싱! 노스페이스 인기 트레킹화의 모든 것 알아보기. 노스페이스 중등산화는 편안함과 방수 기능이 뛰어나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에 적합한 제품입니다. 많은 고객들이 가벼운 착용감과 우수한 그립력을 칭찬하며 트레킹이나 일상에서 모두 활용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. 미드컷 디자인 덕분에 발목을 잘 지지해줘 안정감이 좋고 세련된 블랙 색상은 다양한 스타일과 쉽게 매치됩니다. 전반적으로 이 신발은 높은 품질과 편안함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. 노스페이스 고어텍스 트레킹화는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높은 만족도를 얻고 있습니다. 발볼이 넓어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며 정사이즈로 잘 맞는다는 의견이 많습니다. 특히 보아 다이얼 시스템 덕분에 신고 벗기가 간편하고 방수 기능으로 다양한 날씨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일상적인 운동화뿐만 아니라 등산과 아웃도어 활동에도 적합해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발에 부담을 주지 않는 쿠션감 또한 호평을 받고 있어 외출 시 언제나 신기 좋은 아이템입니다. 노스페이스 고어텍스 운동화는 사계절 내내 착용할 수 있는 경량 트레킹화로 뛰어난 착용감과 안정성을 자랑합니다. 보아 다이얼 시스템 덕분에 발에 꼭 맞게 조정할 수 있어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. 리사이클 소재를 활용하여 환경을 생각한 점도 인상적입니다. 특히 방수 기능이 뛰어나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브이에이와 티피유 소재의 창 덕분에 충격 흡수가 잘 되어 장시간 걷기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. 전체적으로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